안녕하세요. 말씀한줌 오늘은 이사야 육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제가 먼저 읽을게요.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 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뭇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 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뭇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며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아멘. 긴 여행을 해왔던 이사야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사야는 자신의 긴 책의 마지막을 심판과 구원으로 요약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사람은 구원을 얻고 회복을 얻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심판을 당할 것이라 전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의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정신 차리고 돌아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을 얻으라는 거죠. 이 사실을 붙잡고 오늘 본문 함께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맹렬한 화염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모습 자체가 이미 불에 둘러싸여 나타나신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모든 혈육에 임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죽임을 받게 된다고 기록하죠. 그럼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나요? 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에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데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어, 거룩하고 깨끗하면 좋지 할 수 있습니다만 이들이 하는 행동을 알면 칭찬해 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동산 가운데 있는 사람 따라서 행동하는데 돼지고기, 가증한 물건, 쥐를 먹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이건 가나안 종교의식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사야를 살펴보면서 다뤘던 내용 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다, 거룩하다 말하면서 다른 나라의 신들을 따르는 모습들. 지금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끝장내 버리시겠대요. 이와 반대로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민족 가운데 선포됩니다. 문 나라가 뭐야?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모든 나라입니다. 모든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하나님이 모으시겠다고 하셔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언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맛본 사람들을 하나님의 소문도 듣지 못한 민족에게 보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알리겠다고 말씀하세요. 그 영광을 본 사람들이 갖가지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을 선포하시는 거죠. 더 놀라운 것은 그들 가운데에서 제사장과 레위 사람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민족과 혈통의 한계를 극복시키는 복음의 평등을 실현시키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구원과 회복에 참여한 자들은 하나님이 만드실 새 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될 겁니다. 그들은 정해진 시기마다 하나님께 가서 예배하고 심판받은 사람들, 시체가 있는데 벌레가 죽지 않고 불이 꺼지지 않는 것. 여러분, 무엇이 연상되시나요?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옥이죠. 이 모습을 볼 건데 핵심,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지옥이라는 곳은 관계의 단절이 필수입니다. 오늘 보세요. 이십사 절에, 이십사 절에 내게 패역한 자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와 관계를 끊은 사람들이란 말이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겪는 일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모든 예언이 그리스도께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젠 놀라운 일도 아니죠. 사실 구약의 모든 예언과 메시지가 그리스도께로 집중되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셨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악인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나라, 곧 새 하늘과 새 땅을 완성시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로 제사장을 삼는다 말하셨잖아요. 베드로가 왕 같은 제사장의 개념을 선언하잖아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구원과 회복, 누구 안에서 가능한 걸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이전에 기록되어 있었지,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이전에 기록되어 있었지만 놀랍게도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구원과 회복을 얻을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저는 또 하나의 퍼즐이 맞춰지는 것, 그리스도께로 향하는 선을 발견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짧게 살펴보자면 모든 민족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모든 민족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제사장으로 삼으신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제사장은 구약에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연결하는 중간 역할을 감당했었습니다. 이걸 중보자라고 말해요. 보통 레위지파, 그 중에서도 아론의 후손만 가능했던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족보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불러 제사장으로 삼았다고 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 사이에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리 놓는 사람들, 딱 그 표현입니다. 하나님과 이웃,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 다리 놓는 사람들인 거죠. 우린 그렇게 부름받았습니다. 나만 구원받았다고 그 구원이 나에게만 머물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다리 놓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는요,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새 하늘과 새 땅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두 번째는 하나님과 이웃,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서 다리 놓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에서도 새하늘과 새 땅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이웃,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서 다리 놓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